성경을 읽기 전에 바친 기도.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, 내 입에 있고, 내 마음에 있다. 주님, 성령의 빛으로 저의 눈을 여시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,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잠언 오장 나, 낯선 여자를 조심하여라. 내 아들아, 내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고 내 슬기에 귀를 기울여라. 그러면 내가 현명함을 간직하고 내 입술이 지식을 보존하리라 정녕 낯선 여자의 입술인 꿀을 흘리고 그 입속은 기름보다 매끄럽지만 그 끝은 흰뚝처럼 쓰리 쓰고 쌍날 칼처럼 날카롭다 그 여자의 발은 죽음으로 내려가고 그 걸음은 저승을 향한다 그 여자는 생명의 길에 뜻을 두지 않으니 제 앞길이 흔들림을 깨닫지도 못한다. 그러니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들어라. 내가 하는 말에서 벗어나지 마라. 그 여자에게서 멀리 떨어져 걷고 그 집문에 가까이 가지 마라. 다른 이들에게. 내 명예를 넘겨주고 내 세월을 난폭한 자에게 빼앗기며 낯선 자들이 내 재산으로 배를 불리고 내 노고의 결실이 남모르는 자의 집으로 가게 된다. 마침내 몸과 살이 쓰러지는 지경에 이르러 너는 통곡하면서 탄식하게 들리 어쩌자고 내가 교훈을 싫어하고 내 마음이 훈계를 없애 내겠다 말인가?스승님들의 소리를 듣지 않고 선생님들에게 귀를 기울이지 않다가, 회중과 공동체한 가운데에서 하마터면 처참한 불행에 빠질 뻔하였구나. 젊은 시절의 아내 내 저수동굴에서 물을 마시고 내 샘에서 솟 o 물을 마셔라 r y say, they say, they say, they say, they say, they say, t h 가져서는 안 된다. 내 센터가 복을 받도록 하고, 내 젊은 시절의 아내를 두고 즐거워하여라. 그 여자는 너의 사랑스러운 암사슴 우아한 영향. 너는 언제나 그의 가슴에서 흡족해하고, 늘그 사랑에 흠뻑 취하여라. 그런데 내 아들아, 너는 어찌 낯선 여자에게 흠뻑 취하고, 난 모르는 여자의 가슴을 껴안으려느냐?사람의 길은 주님 눈앞에 펼쳐져 있고, 그분께서는 그의 모든 행로를 지켜보신다.아기는 제 악행에 붙잡히고, 제 죄의 밧줄에 얽매인다. 그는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아 죽게 되고, 너는 어리석어 길을 잃게 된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하느님, 감사합니다. 동부와 광자와 성령의 이름으로, 아멘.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기대에 비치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읽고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은 누리게 하소서 아멘